문제가 더 커져요. 어, 요거는 뭐 우리가 가르치는 일과 병 고치는 일은 결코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어떤 건강 원리를 통해서 어, 그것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진정한 그 치료자이신 하나님까지 같이 전해야 한다는 것. 요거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존케 하고 우리의 건강을 증진시켜주고 회복시켜주기 위하여 매일 매시간 매순간을 활동하고 계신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물 많이 마셔야 합니다. 건강 잘, 저 운동 잘해야 합니다. 또 몸에 좋은 거 잘 성경대로 드셔야 합니다. 이런 거 많이 강조했는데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더 많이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궁극적으로 회복시키시고 증진시킨다. 매일 매시간 매순간 그렇게 활동하고 계신다. 자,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할게요. 어, 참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그 유전학이라는 게 있어요. 유전. 네. 여러분은 누구의 유전을, 유전자를 많이 받으셨습니까? 어머니인가요? 아버지인가요? 우리 이장님은 누구의 유전자를 많이 받으셨어요?
저는 아버지 유전을 좀 더 받으신 것 같은데.
어, 어떤 유전자를 많이 받으셨습니까?
뭐 이렇게 얼굴 생김새도 그렇고, 예, 뭐 이렇게 또 아버지도 성격이 제법 좀 쾌활한 것 같아요.
생김새. 예. 네. 아, 예. 자, 바로 나왔어요. 생김새도 유전입니까? 네. 머리 빠지는 것도 유전이에요?
맞지? 예, 그렇죠.
<laughs>
머리 희고 한 것도.
네, 이런 것도 <laughs> 다 유전이에요. 그 다음에 성격도 유전이에요. 우리, 우리 인체 내에 그 유전 형질, 유전 형질이 있어요. 네? 그 유전자의 그 유전자를 갖고 있는 그 형질이 있는데, 자, 옛날에 유전자는 고전 유전학이라고 해서 고전 유전학은 뭐냐면 우리 몸의 병은 고혈압, 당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다 이런 심장질환 이런 질환들은 유전자 어느 부분이 망가져서 훼손돼서 생겼다. 이 말 맞습니다. 이게 고전 유전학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에 나온 후성 유전학이라는 게 있어요. 에피제네틱스라고 하는 후성 유전학을 제가 설명할 건데, 후성 유전학은 뭐냐면 부모로부터 잘못된 그런 망가진 유전자 세포를 물려받았다 할지라도 생활 습관을 잘 바꾸어가고 만들어가면은 극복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후성 유전학이에요. 그래서 후성 유전학이 의학계에 새로운 아주 샛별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네. 후성 유전학을 이제 모르면은 어, 이게 이제 일반인들도 다 이제 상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옛날에는요, 말씀드렸죠? 유전자 게놈, 게놈 프로젝트, 이 말 발음을 잘해야 돼요. 이 게놈 프로젝트라고 해서 유전자 지도를 그렸고, 유전자 우리 몸에 스물네 개 염색체가 있잖아요. 염색체 중에 몇 번 염색체는 고장나면 그 다음에 뭐 유방암, 갑상선 어떤 이렇게 딱 온다라고 딱 말했어요. 그게 맞긴 맞아요. 자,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이게 꺼멓게 죽어있는 부분이 있고 요게 불이 환하게 들어와 있는 부분이 있죠. 네, 이 부분은 뭐가 활성화되고 있는 거고 꺼멓게 되어 있는 건 죽은 거예요. 이게 디옥시리보 핵산이라고 해서 디오, 그 디엔에이 그 유전자를 말하는 건데요. 자, 보세요. 대부분의 질병은 유전자의 변형과 훼손에서부터 시작된다. 근데 그 유전자는 글자로 구성되어 있다 라는 게 밝혀졌어요. 의학적으로. 유전자는 글자로 되어 있어요. 글자. 그래서 유전자를 뭐 읽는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다 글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게 고전, 고전 유전학인데 글자는, 즉 유전자는 이상 없지만 유전자가 불이 켜지, 유전자가 이게 발현이라고 하고 억제라는 표현을 이제 그 전문 용어로 하는데 그냥 그것까지 모르셔도 되고요. 유전자가 켜지고 꺼지고 어느 찰나 순간에 켜지고 꺼지고 요게 문제가 생겨도 병이 오더라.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글자가 잘못돼서 생기는 경우는 무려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몇 퍼센트요? 많이 잡아서 삼십 퍼센트. 그런데 글자에는 문제가 없는데 여기 아까 불이 들어와 있고 꺼져 있잖아요. 불이 켜져야 할 때 켜져야 되고 불이 꺼져야 할 때 꺼져야 되는데 요 찰나가 안 맞거나 켜져 있어야 되는데 꺼져 있거나 꺼져 있어야 되는데 계속 켜져 있거나 요게 작동이 안 되면 무려 칠십 퍼센트 거기서 문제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오작동한 거죠.
그죠? 오작동이죠. 자, 지금 이 시간에 어떤 유전자는 켜져 있어야 되는가 하면 잘 강의를 듣고 이해할 수 있는 유전자는 반짝반짝 켜져 있어요. 어떤 유전자는 꺼져 있어야 될까요?
잠자는 유전자.
네, 잠, 잠오게 하는 유전자.
음.
꺼져 있어요. 딴 생각하게 만드는 유전자.
그죠.
여러분, 그 가족력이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이 뭐 갑상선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그 어떤 유전 형질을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네, 이미 태어날 때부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건강한 이 라이프 스타일을 잘 하면은 갑상선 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평생을 건강하게 살 수도 있어요.
있다. 음.
그게 후성 유전학이에요.
음.
그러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잘 하면은 네? 그 갑상선 암 유전자가 계속 내 몸 안에서 뭐 하고 있더라? 꺼져 있더라. 꺼져 있더라. 근데 나는 부모로부터 좋은 유전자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생활을 엉망으로 해서 건강하던 그 유전자가 아, 이제, 네, 유전자가 훼손되면서 이제 발현되면서 암으로 진행되는, 네, 유전, 그런 유전자가 켜지는 이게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글자의 변형은 무려 삼십 퍼센트. 근데 유전자가 켜지고 꺼지고, 유전자가 켜지고 꺼지고는 뭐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생활 습관. 생활 습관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요거로부터 문제가 생기면 칠십 퍼센트의 병이 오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성 유전학은 뭐냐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하라는 거예요. 네.
그럼 환경이 환경이 지배를 많이 받는다는 얘기네요.
거, 그게 잘못되면 더 질환이 생긴다. 환경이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전문가들이, 의학자들이 정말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 글자의 뭐 변형이 된 거는 우리가 어쩌 해볼 수 없다. 유전으로 받았으니까. 또 이미 망가졌으니까. 그런데 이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이상 없지만 스위치가 켜지고 꺼지고 요 찰나가 오작동이 없이 잘 되어야 하는 요 부분을 어떻게 이걸 컨트롤할 것인가? 어떻게 잘 그 부분을 이렇게 그 관장할까? 이 부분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은요, 무려 유전자가 일 초에 십만 번 이상 불이 켜지고 꺼진다는 거예요. 일 초에 십만 번 이상이야. 이게 모든 유전자, 이거 불이 지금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어떤 불 꺼지고. 이게 도대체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이게 이렇게 작동이 될 것인가? 어떤 원리에 의해서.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분들의 관점이 뭐예요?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어떤 원리에 의해서 그것이 막 켜지고 꺼지고 막 이게 어떻게 십만 번 이상 이렇게 될 것인가? 이런 논리로 접근을 하잖아요. 아무리 연구를 해도 결론을 못 냈습니다. 결론을 못 내고 이 사람들이 뭐라고 결론 내리는가 하면 요거예요. 이 사진 보셨어요?
여기 불이 들어가 있는 거는 스위치가 켜져 있는 거예요, 유전자. 이건 꺼져 있는 거고요. 실은 이제 이 앞에 부분 제가 다른 부분 설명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그냥 시간을 건너뛰겠습니다. 이게 영국의 피비에스 방송에서 가장 최고의 시청률대를 자랑하는 그 시간에 특별 방송을 몇 년 전에 했어요. 이게 뭐냐면, 제목이 뭐냐면 오늘 밤 피비에스 방송에서 당신의 유전자 안에 있는 유령을 놓치지 마십시오. 여기 뭐냐면 In your gene, 당신의 유전자 안에 고스트, 고스트가 있습니다. 고스트가 뭐예요, 우리말로 바로? 네. 그래서 그 옛날에 어떤 우리 뉴스타트를 잘 전하던 분은 이걸 뭐라고 설명하냐면, 네? 귀신이 고칼로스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고칼
네. 당신의 유전자 안에 누가 있다고요? 귀신이 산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 일 초에 십만 번 이상 작동하는 이 원리에 대해서 아무리 연구하고 밝히고 찾으려고 해도 못 찾겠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냐면 도대체 신비로운 존재인데 당신의 유전자 안에 귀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일어난다 라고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귀신. 고칼.
결론을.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충분히 설명드렸잖아요. 식물에 전기가 들어가야 된다.
아니요.
모든 심장과 맥박 자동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자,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당신의 유전자 안에 고스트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
예, 갓, 갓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해요.
아멘. 음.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뉴스타트 일곱 가지 잘 실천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했죠. 하나님께서 우리 몸 안에서 스위치를 켜고 꺼고 하는 이 역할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무려 그 부분은 우리의 질병에서 몇 퍼센트를 차지한다?
칠십.
칠십 퍼센트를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컨트롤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을 많이 강조하지 않고 자꾸 물을 너무, 물도 뭐 증류수를 꼭 먹어야 한다.
음.
너무 이렇게 어떤 물은 안 좋다.
예.
너무 그렇게 들어가는 거는 이런 더 중요한 부분을 간과하는 겁니다. 이것만 자꾸 너무 부각시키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의 기별이 아닌 거예요.
아니.
뭔가 밸런스가 깨진 거예요. 밸런스가 깨진 겁니다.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설명드릴게요. 일반적으로 후성 유전학에서는요. 자, 예를 듭니다. 저 어릴 적에 두 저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를 이제 이제 뭐 더 이상 기를 수 없어서 입양을 보냈어요. 한 아이는 호주로 입양을 보냈고 한 아이는 미국으로 이사를 입양을 보냈어요. 호주에 가서 자라난 이 아이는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잘 했습니다.
음.
음식도 성경대로, 그 다음에 정말 운동과 철저히 뉴스타트 생활을 잘했어요. 그래서 호주에 간 이 아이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았어요. 성인이 돼서도.
자, 그런데 좀 제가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있어요. 이 두 여자, 이 꼬마아들이 어릴 적부터 이미 부모로부터 유전을 받아서 고혈압과 당뇨 그 망가진 유전자가 이미 있었어요.
음,
음,
글자에 이상이 온 거예요, 유전자 안에.
어,
음,
그런데 호주에 간 아이, 아이는 잘 건강하게 나이가 들고 생활하면서 그 고혈압과 뭐죠?
음,
그 당뇨의 유전자가 망가진 유전자가 발현, 스위치가 계속 꺼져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발현되지 않고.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가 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으로 입양된 아이는 입양한 부모가 어떻게 했어요? 쉽게 예를 들면 맨날 라면 끓여주고, 맨날 콜라 주고, 맨날 피자 먹이고, 맨날 인스턴트 먹여서 스트레스 잔뜩 주고, 이 아이는 그, 어, 그 고혈압과 뭐죠? 당뇨 유전자가 스위치가 켜지면서 발현되면서 암으로 발전된 거예요.
계속, 어, 음,
그래서 결국은 젊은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이게 후성 유전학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유전자는 말씀하신 것처럼 생활 환경과 습관부터 영향을 받더라.
받는다.
내 몸 안에 아무리 암덩어리 유전자가 있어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생활 환경으로 계속 습관을 가지면은 그 스위치가 계속 꺼져 있더라는 거예요.
음,
음, 잘 되는
네. 생활 습관에 따라서 발현된 유전자의 스위치를 끌 수도 있더라.
그럴 수 있다. 음,
네. 그래서 후성 유전학에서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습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음,
그래서 자 보세요. 이 딘 오니시 박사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아, 앞에 사진에 봤는데, 생활 방식을 바꾸면 유전자가 진짜 더 좋아지는 것이냐고 묻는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뭘 바꾸면?
생활
생활 방식.
생활 방식,
자, 몇 년 전에 에스비에스에서 어, 아, 아유, 제가 얼른 그
우리
프로그램 이름이요. 어, 먹, 먹는 것이 삼 대를 간다?
생활 습관 방식,
하여튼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음,
거기 어떤 남성분이 전립선으로 고생을 하는데 부모님이 이미 젊은 나이에 전립선으로 돌아가셨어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부모님이 뭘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나도 그 유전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각별히 더
음,
신경을 써서.
신경을 쓰고 조심하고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네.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부모님이 위가 안 좋으셔요. 그럼 나도 위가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이제 어느 정도 잘하면 알잖아요. 그게, 아, 나도 부모님 위를 그 유전을 받아서 별로 안 좋구나. 그러니까 늘 조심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부모가 한 육십 세 넘어서 갑, 그 전립선으로 돌아가셨어요. 자기도 검사해 보니까 전립선이 안 좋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나이보다도 훨씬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주치의가 딘 오니시 박사예요. 아주 유명한 박사인데요. 그러면서 생활 방식을 바꾸면 전립선 암 유전자가 스위치가 뭐 하고 있더라?
맞아.
꺼져 있더라. 그것이 발현되지 않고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관계의 연금술이라는 책을 써냈습니다. 예, 우리말로 번역했는데요. 자, 딘 오니시 박사 유명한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어, 스스,
나는 약, 수술은 물론 식이요법이나 운동 효과에 대해서도 과소평가할 생각은 없다. 필요한 거예요.
음,
예, 예. 식이요법, 운동 효과 그거 안 하면 문제 생기죠. 근데 식단과 생활 방식 등의 조그만 변화가 심신의 건강을 크게 증진시킨다는 것을 증명하는 과학적인 근거가 그 어느 때보다 많이 제시되기 때문이다.
음,
그 아까 그 사람도 먹는 거, 고기 안 먹고 운동 열심히 꾸준히, 여러분 운동 규칙적으로 해줘야 돼요. 네. 뭐 이따가 하는 건 별 효과가 없습니다. 하여튼 이런 걸 잘 해주니까 회복이 이루어지더라. 근데 왜 관계의 연금술이라고 제목을 했는가 하면 그 다음에 이분이 한 말이 있어요. 그러나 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과 친밀감, 그리고 정서적, 정신적 변화가 가져오는 치유의 힘이다.
아, 음,
이러한 치유의 힘이 가장 강력한 작용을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영어로 보면 뭔지 아세요? The most powerful intervention. 어떤 그, 그 개입은 뭐냐면 가장 파워풀한 것은 그 healing power는 love, love. 그 다음에 intimacy, 뭐 그다음에 emotional, 그다음에 여기 spiritual transformation, 네. 영적인, 예, 영적인 어떤 그 변형과 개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자, 그래서 이분은 신앙적인 것에 대해서 언급 안 했지만 뭐라고 했는가 하면 그 자기가 치료했던 여러 환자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들이 특별히 사랑의 친밀감 있는 교제, 그들과의 정서적, 정신적인 어떤 그 유대감, 이것이 굉장한 치유를 가져오더라.
음,
네. 이것이 가장 강력한 작용을 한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뭐도요? 이러한 정신적인, 정서적인 어떤 유대와 친밀감, 이것을 많이 형성하라고 강조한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빼놓을 수 없죠. 사랑의 친밀감, 정서적, 정신적 변화가 가져오는 치유의 힘, 이건 누구로부터 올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과의 영적인 깊은 교제와 교통과 교감.
음,
여기서 어마어마한 치유의 힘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죠.
살아있는 유기체 안의 심장과 맥박의 박동, 모든 신경과 근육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질서와 활동을 유지한다.
뭐,
아까 제가 얘기했죠.
아멘.
네, 자동으로 막, 자동으로 팍팍팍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요.
음, 음,
오토매틱이 아니라고요. 네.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제가 건너뛰겠습니다. 요것도. 자, 요게 마지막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온 몸을 통하여 나누어 주시는 사랑은 하나의 생명력이며
음.
뇌와 심장, 신경 등과 같은 모든 중요한 부분은 치료하는 일을 촉진시킨다.
조금씩인가.
자, 요게 아주 가장 균형진 언급입니다.
아멘.
하나의 생명력은 뭐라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의 힘입니다. 그게 진정한 생명력이에요. 그런데 뇌와 심장, 신경 등은 그 일을 뭐 하는 일을 해요?
음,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요. 촉진시키는. 그러면 우리가 물을 잘 마시고 운동 열심히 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이것은 뭐예요? 우리의 뇌와 심장과 신경이 그 촉진하는 일을 또 돕는 하나의 단순한 그런 원리인 거죠.
음, 음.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제 오늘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요, 후성 유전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건강한 생활 습관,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에 많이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근데 저는 어, 좀 언젠가부터 그 부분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요. 왜냐? 생활 습관만 잘하면 다 병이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는 이 부분에 의하면 뭐가 빠져 있어요?
하나님,
영적인 부분이 빠져 있어요.
음,
어제 처음 말씀드렸죠? 뉴스타트는 뭐라고요? 건강 기별이에요.
기별,
기별. 성소 기별, 세천사의 기별, 안식의 기별, 기별인 것처럼 영적인 부분이 빠져 있으면 그건 뉴스타트가 아닙니다.
말씀의 기별. 음,
솔직히 우리 안에서 뉴스타트를 많이 전하고 설교하던 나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렸지만 유튜브에 보면은 영양, 운동, 물 해서 뉴스타트를 굉장히 많이 강의하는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음, 음,
근데 다 우리 교인들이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 부분까지 터치하지 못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잘 열심히, 후성 유전학을 잘 열심히 해서 마치 고, 몸이 다 회복될 수 있다고 말, 가르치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과 예언의 신에 의하면은 뭔가 결핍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는 그래서 이, 여러분 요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면서 그분의 복음을 가장 효과적으로 입증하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건강의 복음을 우리가 실천, 아니, 건강 원리를 실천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더 입증해 보이는 역할로 이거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해요. 저는 건강 원리를 자꾸 수단화시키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네, 수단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우리의 결과로 나타날 뿐이에요. 네. 여러분, 이 건강 기별은 우리 복음의 뭐라고 했어요? 오른팔이고 복음의 쐐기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 쐐기 역할은 자꾸 이렇게 어떤 수단화시켜서 그것을 통해서 뭔가 이렇게 자꾸 어떤 그 뭐 이렇게 그런 역할이 아니라 복음적으로 살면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해 보이는, 그게 오히려 복음의 쐐기 역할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이해를 가지시면서 우리 뉴스타트를 기별화하고 그것을 정말 실천화하면서 우리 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이러한 생명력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신당교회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오늘 찬미 하나 하겠습니다. 찬양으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이백삼십사 장.
이백삼십사 장.
원하네. 성령의 성에서서 진리로 인도하시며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들으니 절절히 주의 음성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예수께 영광 돌리세. 그 이름 거룩하도다. 영화의 왕이 오시면 그 나라 백성 되겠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하나님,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과학보다 앞선 성경의 건강 원리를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건강 기별을 사랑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건강 기별을 통해 복음을 더 입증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밝은 깨달음과 실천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십시오.
아멘.
이제 신남교회에 올 한 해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축복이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넘치도록 하시고 더욱 이 지역에서 아름다운 사명을 받들어가며 더 지역 주민들에게 또 필요한 건강에 있어서 도움을 베풀고 또 선도적인 역할을 해가는 아름다운 진리의 등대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올 한 해 이렇게 마지막 안식일까지 하나님께서 굽이굽이 인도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오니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거룩한 성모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오시리.